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군인 4명이 한 조가 되어 예수님과 강도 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십자가 위에는 예수님의 죄목이 붙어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목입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는 예수님에게서 벗긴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았습니다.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님은 약 6시간 동안 매달려 계시다가 숨을 거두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고통하시던 중 아래를 내려다보셨습니다. 모친을 발견하시고는 옆에 있는 사랑하는 제자인 요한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소서, 아들입니다. 그리고 제자 요한에게는 보라, 네 어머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로부터 이 제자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집으로 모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마리아는 일생 동안 행복한 날보다 불안하고 불행한 날이 훨씬 많았습니다. 다른 사람이 알까 부끄러워 말도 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주야로 흐르는 눈물이 그의 음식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왜 생겨야 하는지 그 의미를 알지 못하는 채 꾹 참으며 당해야만 하였습니다. 마치 칼이 그의 마음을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어머니를 보셨습니다. 나이 50밖에 안 되었는데 너무 험난한 세월을 사셨기 때문에 주름이 가득한 얼굴입니다. 공포와 절망으로 반은 넋이 나간 상태입니다. 그를 향하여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불같이 솟구쳤습니다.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순간이지만 어머니를 향한 마음을 가눌 길 없어 그를 요한에게 부탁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 즉 십자가 위에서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시는 이야기에는 어머니를 불쌍히 여기신 표면적인 의미도 있고요. 좀 더 깊은 의미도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또 하나의 가족, 교회를 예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시는데 요한에게 예수님 어머니를 부탁한 것은 단지 노후를 부탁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요한은 한 개인, 자연인 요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은 예수님 제자단의 대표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어머니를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것이며 이미 제자들이 교회를 세울 것을 아셨기 때문에 결국 어머니를 교회에 부탁한 것입니다. 어머니와 제자들이 함께 교회를 이루어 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탁처럼 제자들과 함께 머무셨습니다. 이들이 기도에 힘쓰고 있을 때 성령의 충만함 받았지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할 때 바로 이 일을 예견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혈연인 어머니를 부탁할 정도로 친밀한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어머니가 혈연으로 연결된 가족인데 가족 같은 친밀함을 교회도 가지라는 뜻입니다. 우리 사회가 이기주의에 빠져 있고 모든 사람이 가족 이기주의의 한계를 넘어가지 못할 때 가족의 한계를 뛰어넘은 또 하나의 가족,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혈연도 아니고 이익에 의하여 뭉쳐진 것도 아니지만 가족 같은 친밀함이 있는 공동체입니다. 몇 년 전 우리 교회 어떤 성도가 혈액암에 걸렸습니다. 곧 이식 수술을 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태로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수술비가 많이 들어 가족들의 힘으로는 어려웠기에 제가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부탁했습니다. 모금을 하고 바자회를 열어 헌옷을 팔고 음식을 만들어 팔았습니다. 제 마음속으로 2,500만 원을 생각했는데 2,600만 원이 모금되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새로운 혈연 관계로 맺어진 공동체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교회를 선물로 남겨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혈연으로 묶인 것도 이익을 공유하는 것도 아닌데 마치 가족과 같이 서로의 신앙을 돌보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와주니 여기가 천국입니다. 지금은 비록 코로나 때문에 서로 대면하여 만나지 못하지만 기도 가운데 영으로 만납니다. 주님, 빨리 형제자매들의 얼굴을 보고 싶습니다.